옵치 토크쇼.
많은 사람들이 모이라 루시우가 좋다는 소식에 tier를 가리지 않고 모이라 루시우를 골라 정치가 오가기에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됩니다. 먼저 러쉬 조합은 보통 이제 reach가 짧은 탱커에 근접했을 때 뭐 생존력이 좋거나 화력이 좋은 딜러, 거기에 이제 난전에서 생존이 가능한 광역 힐러 플러스 루시우를 기반으로 한 조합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탱커 누가 있냐? 보통 이제 라마, 뭐 라인, 퀸, 시그마, 자리안 살짝 좀 난이도가 좀 있고, 딜러는 굉장히 좀 다양하게 나와요. 탱커가 뭐냐에 따라서 겐지, 퀸에게는 겐지도 나올 수 있고요. 메이, 뭐 소전, 시메, 리퍼, 뭐 캐서디도 가능하기도 하고 뭐 등등등 이런 영웅들이 좀 쓰이고, healer는 바티, 모이라, 루시, 모이라 정도의 이제 루시우, 키리코 루시우 이렇게 쓰입니다. 5명이 다 뭉쳐서 들어가기 때문에 healer 완전 최후방에서 아나처럼 그냥 막 free heal 하는 조합이 아니라 healer도 이 난전 속에서 같이 focusing을 맞추고 알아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healer도 뭐 소멸이라든지 뭐 순보, 방울, 바티스트의 외골격 전투와 불사장치 이렇게 생존기 확실하게 있어야 됩니다. 치유파동이라든지. 자, 그럼 이제 기본적인 운영은 뭐냐? 러쉬의 기본. 최대한 덜 맞고 스킬을 덜 쓰면서 접근해서 카드를 온전히 가진 상태로 근접전을 펼친다예요. 자, 결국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는 팔이 짧기 때문에 주도권을 가지고 있어요. 이속이 있어서. 그래서 우리가 뭉쳐서 최대한 스킬 안 쓰고 최대한 사고 안 나고 최대한 은폐은폐 하면서 덜 맞고, 그리고 또 붙었을 때 스킬이 없으면 우리가 못 이겨요. 정작 그렇게 힘들게 붙어서 우리가 스킬이 없어서 져요. 당연히 주요 스킬들, 외침이라든지 네메시스 폼, 탐식의 소용돌이, 뭐 healer 같은 경우에 뭐 소멸, 뭐 구슬, volume up, 뭐 딜러 같은 경우에도 뭐 빙벽이라든지 질풍참 등등 이런 스킬들을 당연히 보유하고 가야 돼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해야 최대한 많이 보유할 수 있을까? 왜냐면 우리는 러쉬라서 가는 길에 상대랑 reach 싸움에서도 밀리고 상대는 때리는데 우린 팔이 짧으니까 맞으면서 들어가야 되잖아요. 러쉬의 일단 기본적인 실력은 진입 동선과 템포입니다. 상대가 여기서 다 기다리고 있는데 이쪽 동선을 타는 거는 당연히 스킬이 빠질 수밖에 없겠죠. 다 맞으면서 가니까. 그럼 우리가 최대한 안 맞기 위해 일부러 이런 식으로 본대가 다 같이 사이드를 도는 거예요. 안 맞으려고. 그러면 적이랑 마주했을 때 우리가 이미 붙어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러쉬는 동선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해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최대한 안 맞는 동선을 짜야 한다. 이 아래쪽으로 돌든 이쪽 라인으로 크게 돌든 여러 가지 길을 이용해서 일단 안 맞고 가까이 접근해야 된다. 그게 바로 일단 러쉬의 가장 중요한 점입니다. 진입 동선을 잘 잡아라. 두 번째가 이제 템포입니다. 템포가 늦어지면 늦을수록, 즉 대치구도가 길어질수록 변수가 많이 나요. 근데 이게 우리가 좋은 자리를 잡고 있을 때 대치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미 한타를 이겼어요. 그래서 이 앞쪽에 이쪽 라인을 여기 입구가 보통 좁잖아요. 나오는 곳들 입구가 좁아요. 이런 데를 우리가 몸을 가리면서 이렇게 자리를 잡고 상대가 나오는 걸 기다리고 있어요. 이런 대치 구도는 괜찮아요. 근데 이런 거 말고 우리가 여기서 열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뭐 2분이 걸린다든지 3분이 걸린다든지 1분이 걸린다든지 하면 당연히 상대 조합 상대로 우린 팔이 짧기 때문에 우리는 변수를 못 보는데 상대는 계속해서 복권을 긁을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스킬 관리가 정말 중요. 이게 스킬이 곧 턴이에요. 정말 큰 턴. 스킬 관리를 굉장히 잘해야 되고, 우리가 스킬이 많고 상대가 스킬이 빠졌을 때 찌르고, 우리가 스킬이 적고 상대가 스킬이 많을 때 빠지는 완급 조절이 정말 중요합니다. 결국 스킬 관리 이퀄 완급 조절이에요. 근데 이제 이 2번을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광물 모이라 루시우가 되게 value가 못 살아요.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죽을 때까지 들어가요. 러쉬를 할 때는 들어가는 것도 들어가는 건데 빠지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가 결국 스킬을 쓰잖아요. 우리의 스킬은 꺼진다고요. 러쉬를 쓰면 일단 들어가는 거랬어 라고 그냥 끝장을 봐요. 근데 러쉬 조합은 운영을 정말 잘 하면은 인원수가 적어도 한 명이 없을 때까지 버틸 수 있지만 운영을 못하면은 그냥 정말 value 안 살고 확 무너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완급 조절 안 하고 죽을 때까지 들어가 버리면 당연히 value가 안 살아요. 예를 들어서 간단하게 하면 우리가 외침도 쓰고 volume up도 써서 들어갔어요. 써서 들어갔어요. 그리고 퀸이 스킬 다 썼어요. 우리 딜러들도 막 스킬 썼어. 막 메이도 스킬 쓰고 한 명 잡고 상대 4명이 남아있어요. 자, 이러면은 우리가 이제 다시 빼야 돼요. 러쉬의 기본은 우리가 유리할 때 이속을 이용해서 유리할 때 들어가서 때리고, 우리가 이제 스킬 다 쓰고 불리해지면 다시 빼고, 그리고 스킬 올 때까지 또 숨어서 기다리고, 이런 느낌으로 이제 운영을 해야 돼. 치고 빠져야 돼. 근데 문제는 러쉬 뭉쳐서 들어가, 그럼 무조건 그냥 치기만 하는 거예요. 밀고 당기기를 할 줄 몰라. 러쉬 조합 대충은 알겠어요. 근데 2층 맵에서 러쉬가 좋은가요? 러쉬 조합을 하는데 아 너무 아파서 못 들어가겠어요. 자, 이런 거는 다 동선을 잘 잡아야 돼. 제가 장문철하면서 자주 나온 문제들. 2층 맵에서의 러쉬 하는데 2층은 누가 먹나요? 러쉬 조합을 하는데 누군 들어가고 누군 안 들어가요? 모이라로 딜하는 게 맞나요? 힐하는 게 맞나요? 2층은 누가 먹나요? 다 같이 먹어야 됩니다. 다 같이 밀어내고 1층 싸움을 가야 해요. 다 같이 밀어내고 가야 합니다. 근데 이제 아 우리 탱커가 사이드 도는 걸 너무 어색해 하는데요. 그러면 이제 TP라도 쓰세요. 시메트라. 사실 광물에선 제가 봤을 때 뭐 사이드 돌아서 가자 이런 거 하면은 시간 낭비라서 싫다 이런 탱커들 있을 것 같아서 오히려 이 시메트라가 좀 효과적이지 않을까. 러쉬 조합을 하는데 너무 아파서 못 들어가겠어요. 벽을 쓰세요. 구조물을 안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무조건 써야 합니다. 러쉬 조합을 하는데 누군 들어가고 누군 안 들어가요.
뒷걸음이 패시브인 사람들이 좀 있어요. 이거는 조합에 따라서 우리가 뒷라인을 봐야 될 때가 있고 앞라인을 봐야 될 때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누구를 때리든 우리가 소통하는 거예요. 뒷라인이 정답이야. 근데 우리가 계속 시그마를 때리자. 우리 탱커가 콜을 이미 했어. 야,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뭐 시그마 때리자. 근데 나 혼자 뒷라인을 가봤자 의미가 없어요. 일단 뭐든 같이 일단 선택을 해야 돼요. 그게 오답이든 정답이든. 그래야 오답도 정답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소통하고 가거나 아니면 이제 누가 때리는 거를 포커싱 할지 정하고 가세요. 보통은 이제 탱커 때리는 거 탱커한테 맞추는 게 좋죠. 왜냐하면 탱커가 1선이니까. 그리고 결국 러쉬에서 중심은 탱이기 때문에 루시우와 함께 탱커가 중심을 잡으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라 탱커에게 맞춰서 완급 조절을 해야 돼서 탱이 때리는 걸 같이 때리는 게 제일 좋아요. 마찬가지로 힐러들도 그냥 따라가세요. 시그마네 하고 힐러들이 멈춰서 정작 모이라 루시우 뒤에 있고 탱커는 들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따라가야 돼요. 안 그러면 이도저도 안 돼요. 근데 너무 멀어요. 저기 가려면 소멸을 써야 돼요. 쓰세요. 러쉬로 반갈죽 하는 것보다 내 생존기를 쓰더라도 일단 뭉치는 게 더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러쉬 조합을 하는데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이제 소통을 하는 게 제일 좋은데 웬만하면 이것 또한 탱커에게 맞추는 게 좋고요. 뒤에서 루시우가 보고 있으면 탱커의 움직임에 따라 탱커가 들어가려고 하는 건지 아닌 건지 보이니까 탱커가 들어가려고 할 때 볼륨을 켜주고 들어가는 게 좋고, 내가 탱커다. 근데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벽을 최대한 끼고 우리 팀이 다 따라왔는지 한번 확인하고 가면 돼요. 그럼 타이밍을 언제 잡냐? 일단 기본적으로 상대가 뭐 스킬이 빠진다든지 이런 뭐 아니면 상대가 궁극기가 없어서 우리가 좀 세게 찔러도 되는 턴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좀 근거가 될 만한 것들이 좀 있고요. 아니면 이제 그냥 정말 우리가 주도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우리 스킬이 다 준비가 됐다 하면 이제 찔러봐도 되고 여러 가지 옵션이 좀 있습니다. 아, 그럼 기본적인 거 설명해야 되는구나. 그쵸? 벽을 끼고 우리가 볼륨 없었을 때 도달할 수 있어야죠. 아주 멀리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아, 그렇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우리 또 광물분들에게 설명하는 거니까. 모이라로 딜하는 게 맞나요? 힐하는 게 맞나요? 사실 러쉬 조합인 모이라가 딜할 짬이 잘 안 납니다. 탱 따라다니면서 힐하다가 이제 딜로 개피 포커싱 도와주고 이제 힐 섞어주고 이런 식으로 좀 운영해야 돼서 딜굿을 날리면서 딜러 쫓아다니고, 그러니까 상대 딜러 쫓아다니고 이런 플레이는 절대 하면 안 돼요. 맞아요. 키리코도 그냥 부적으로 갈려야 돼. 부적 귀신 돼야 돼요. 미친 듯이 힐만 해야 돼. 내가 공격적으로 운영하고 싶다 하면은 내가 그냥 힐에서 융화를 빨리 채워서 융화로 운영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훨씬 편해요. 자, 그리고 러쉬 조합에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 좋은 자리를 잡아야 돼요. 미리. 특히 광물분들은 한타 이기고 화물에서 멍 때리는 경우가 많은데 러쉬 조합은 자리가 생명이에요. 자, 우리가 한타를 이기면 미리 사전 작업을 해야 합니다. 상대가 넓은 곳에서 전투를 하면 러쉬 조합은 너무 불리해져요. 항상 좁은 곳으로 상대를 유도해야 돼요. 자, 유도라고 하니까 너무 어려워 보이죠, 개념이. 어렵지 않아요. 미리 입구 가서 서 있으면 돼요. 이런데. 러쉬 조합일 때 화물을 누가 미느냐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입구가 좁아. 입구가 너무 좁아서 메이가 빙벽 쳐도 시간을 끌 수 있어. 그러면 사실 메이가 미는 것보다 다른 딜러 한 명이 미는 게 더 낫고. 아니면 뭐 우리가 이미 궁이 좀 있어. 우리 메이 궁이 있어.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아, 이거 소전이 궁극기 파밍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소전이 앞에서 poking하고 메이가 좀 뒤에 있을 수도 있고. 예, 상황 따라 다릅니다. 오버워치 그래서 어려워요. 꼭 누가 밀어야 된다 이런 게 없어요. 러쉬 조합을 하실 때 이런 기본적인 운영을 대충은 알고 하셔도 조금만 알아도 도움이 됩니다. 이런 정말 정말 기본기거든요, 이거는. 이런 거 알고 하면은 한 명이라도 아는 거에 좀 차이가 좀 있어요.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